이천이십사 년 삼월 팔 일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오십이 일 만에 석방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권력자의 구속, 그러나 단 오십이 일 만에 풀려났다. 그가 감옥에서 반성한 시간은 너무도 짧지 않았을까? 일부 지지자들은 승리를 외치며 태극기를 흔들고 북을 두드리며 환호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한 승리인가? 구속 취소. 법과 정의는 어디에 있었을까? 검찰은 즉시항고도 포기한 채 그를 석방하는 길을 선택했다. 서울중앙지법의 구속 취소 결정 후 검찰은 석방을 두고 장고를 거듭했다. 하지만 결국 권력 앞에서 무너진 것 아닐까? 그는 이제 다시 한남동 관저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이 짧은 오십이 일이 과연 그에게 책임을 묻는 시간이었을까? 검찰은 왜 즉시항고를 포기했을까? 법 앞에 평등한 사회라면 그 누구라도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하는 것 아닌가? 우리는 묻는다. 정의는 어디에 있는가? 법은 누구에게나 평등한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석방 과연 정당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공정한 대한민국을 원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도 있습니다. 저의 진심을 이해해 주시는 우리 국민과 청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모든 국민들의 일깨우는 대통령이다! 이거 민주화운동이야!
저 자신 윤석열 개인을 위한 선택은 결코 아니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분들이 대통령의 장기 독재를 위해 일을 했겠습니까? 대한민국의 현실에서 이러한 장기 독재를 상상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아는 사람들이고, 병력 투입 시간이 불과 두 시간도 안 되는데 두 시간짜리 내란이라는 것이 있습니까? 방송으로 전 세계, 전 국민에게 시작한다고 알리고 국회가 그만두라 한다고 바로 병력을 철수하고 그만두는 그런 내란을 보셨습니까?
국민 여러분, 지금 국회로 와 주십시오.
계엄의 피해를 그나마 줄일 수 있었던 것은 국회로 달려온 시민들, 계엄군을 막아선 국회 보좌진들, 장갑차를 막아선 시민들 덕분입니다. 명백한 불법 명령에 소극적으로 저항했던 군인, 계엄 해제를 위해 목숨 걸고 담을 넘었던 국회의원들의 합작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나라를 사랑합니다. 임진왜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군부 독재로부터 나라를 지킨 것도 국민이고 나라를 발전시킨 것도 국민입니다.